안녕하세요. 어, 횡설수설입니다. 오늘 다뤄볼 문제는 The Great Conjunction of Jupiter and Saturn이라고 해서 목성과 토성의 대근접의 점성술적 의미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지난 며칠 전부터 십칠 일부터인가요? 그, 그 밤하늘을 보시면은 목성과 토성이 이렇게 접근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요 그림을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토성, 목성이 지금 근접을 하고 있는데 이게 십칠, 십이월 십칠일 열여덟 시 삼십 분에 촬영이 된 건데 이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여기 초승달이 이렇게 떠 있는 거죠. 그리고 내일, 내일 이십일일, 이십일일에 가장 근접한 날 목성, 토성 이렇게 이런 현상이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천문 그 프로그램을 돌리면은 그 토성과 목성, 그러니까 새턴이 토성이고 주피터가 목성이니까 여기 거의 근접한 자리에 위에, 위에 바다 염소 자리가 들어오고요. 어, 자리, 그 십이 황도로는 바다 염소 자리가 들어오면서, 그리고 여기는 물병 자리가 있다. 바다 염소 자리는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마갈공이라고 그러죠. 다른 말로 마갈공. 물병 자리는 보병공, 이런 말을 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달이 있죠. 달이 뜹니다. 달이 뜨고, 그리고 여기가 바로 토성, 목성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이 남, 이쪽이 그 남쪽이죠. 사우스, 남쪽. 이쪽은 남서 이렇게 되는. 이건 이제는 그 천문 프로그램 요즘 잘 돼 있죠. 요거로 나누는. 이제는 여기는 서쪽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보이게 된다고 하는 거죠. 요런, 요런 모양으로 보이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 근접하는 현상이 그 거의 한, 어, 사백 년 만에 이제 근접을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그 어떻게 돼 있냐면은 여기 이제 내용을 보면은 원래 그 갈릴레이가 그 천체 망원경을 처음 만든 뒤에 십사 년 뒤에 천육백이십삼 년에 이때 예, 처음 요렇게 근접을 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사백 년 전이죠. 사백 년 전인데 이때는 목성과 토성의 태양이 가까이 있어가지고 실제로는 그 일몰 후에 그 두 행성이 만나는 거는 보기는 쉽지 않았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해요. 관측이 하기가 힘들었을 것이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밤하늘에 직접 이렇게 그 관측이 되는 거는 천이백이십육 년 이후에 약 팔백, 팔백 년 만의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 눈에, 눈으로 이렇게 관측할 수 있는 게, 관측 장비 뭐 망원경을 가지면 더 정확하게 관측할 수 있겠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지금 각 방송이나 여러 가지 천문에 관련된 유튜브 채널 하시는 분들이 생방송 <laughs> 지금 들어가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보면 국립과천과학관에서 발표한 내용을 좀 보면은 이십일 일 목성 토성 사백 또는 팔백 년 만에 만난다. 대근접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십일 일 약 사백 년 만에 목성과 토성이 가장 가까이 만난다. 이렇게 하는데 실제로는 팔백 년 만에 만난, 직접 관측되는 거는. 그래서 예, 그 이십일 일 오후 다섯 시부터 저녁 여섯 시 삼십 분까지 이걸 유튜브 생중계한다는 거예요. 유튜브 채널로. 목성과 토성의 공전 주기는 각각 십일 점 구 년과 이십구 점 오 년이다. 그래서, 어, 이런 공전주의 차기로 약 십구 점 구 년마다 하늘상에서 두 행성이 가까워지지만 이렇게 그 공전 궤도면과 기울기가 다르기 때문에 겹쳐 보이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구 년 구, 십구 점 구 년마다는 가까이 있지만은 공전 궤도면 기울기가 틀려서 안 만나는. 이번 근접은 목성과 토성 사이의 거리가 각 거리가 육 분에 불과해 맨눈으로는 두 행성이 거의 겹쳐 보이는 현상이 발생. 맨눈으로는 거의 겹쳐 보인다. 예상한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가 된다고 하는 거죠, 이게. 그죠? 앞으로 그러면은 그 앞으로 대근접, 이런 대근접은 이천팔십 년 삼월 십오일이나 돼야지 또 이런 대근접을 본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못 보면은 팔십 년 후에나 볼 일이다, 그런 얘기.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 대근접을 관측할 때는 남서쪽 하늘이 트인 곳이 좋다네요. 남서쪽 하늘, 하늘에 확 트여 있는 곳. 별도 장부, 장비 없이 보시는 분들은 목성과 토성이 거의 겹쳐 있어서 분간이 어려울 수 있다네. 쌍안경, 쌍안경 정도면 목성과 토성을 구별할 수 있고, 일, 일반적인 천체 망원경으로는 목성과 또 목성의 사 대 위성, 이오, 유로파, 가니메데, 칼리스토, 어, 이걸 볼 수 있고, 또 토성의 가장 가까운, 그, 아니, 가장 큰 위성, 토성의 가장 큰 위성 타이탄, 또 이렇게 관측이 가능하다고 하는 거예요. 천체 망원경으로는. 자, 그래서 망원경의 배율을 낮추면 망원경 한 시야에 목성과 토성 그리고 위성들을 한꺼번에 볼 수 있다라고 하는. 자, 그래서 이렇게, 에, 목성, 토성 대근접은 우리 일생에서 한, 단 한 번밖에 없는 관측 기회다. 그래서 꼭 한번 나가서 보시라. 유튜브 채널을 들으시면서 보시라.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그, 어, 이 생방송을 아마 그 여러 다양한 그 방송국에서 진행을 하고 하, 계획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심 계시신 분들은 한번 보시다 그런 얘기죠. 그런데 왜 제가 이제 횡설수설해서 이 강좌를 이걸 하게 되냐면은, 그 보통 이제 세상 사람들은 이 하늘에서 이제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은 어떤 그, 어, 징조, 메시지로 이렇게 받아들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 도대체 이게 우리 그, 이게 어떤 의미를 갖는가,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은, 어, 그 점성술적인 측면이죠. 점성술적으로 이게 도대체 어떤 의미를 갖는 거냐, 이런 거를 알고 싶어 하셔가지고, 어떤 분이 저한테 그 점성, 그 점성술적 의미, 그러니까 도대체 이게 왜 일어나는 거야, 이런 일이 무슨 의미냐, 이런 걸 알고 싶어 하신다. 그래서 저보고 그거 한번 보시고 좀 해설을 좀 해주십시오, 이렇게 저한테 <laughs> 요청을 해가지고, 아, 제 흥미있는 현상이잖아요. 저는 흥미있는 현상이니까, 음, 해설, 해설을 한번 시도를 해보는 겁니다. 일단 지금 요, 우리가 이제는 그, 어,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 우리 여러분 태양계 구조 아시죠? 태양계 구조들은 뭐 되게 아실 거예요. 그래서, 어, 여기 보면은, 어, 태양계가 solar system이라고 그래요. Solar system.
태양이 있고 그다음 머큐리, 비너스, 지구, 화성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asteroid, asteroid belt라고 있죠. Asteroid belt가 있고, 그다음에 주피터, 요게 목성이고, 그다음에 토성이 있고, 우라노스, 넵튠, 그다음에 카이퍼 벨트계가 있고, 여기 헬레성 같은 게 날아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solar system이다. 그래서 이 요 벨트 바깥에 여기는 이제 외행성이니까 주피터가 이 태양계에서 지금 가장 크죠. 그 행성들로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거 점성술적인 의미를 추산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는 이거 말고도 지금 나와 있는 게 뭐예요? 지금 나와 있는 게 바다 염소, 마갈공, 물병자리, 달 이렇게 있으니까 요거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엮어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십이 황도, 이제 제가 십삼 황도로 바꿔놓은 건데, 여기에 그 뱀주인 자리가 이천십이 년에 들어오는 바람에 십삼 황도로 이렇게 바뀌었는데요. 여기에 요거를 기초로 여기에 목성, 토성 이렇게 해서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목성과 토성이라고 하는 것은, 목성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주피터라고 부르는 거죠. 근데 주피터, 목성, 그런데 이거는 어, 우리가 영어로 그렇게 부르는 거고, 원래 이게 이제 제, 제우스가 되는 거죠. 제우스. 그리스 신화에서는 제우스가 되고, 그 다음에 토성은 Saturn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건데, Saturn은 사투르누스, 그 로마로는 사투르누스라고 그러는데, 그 사투르누스를 영어로 부를 때 Saturn, Saturn으로 부르게 되는 거예요. 사탄, 이름 뭐, 이름 부르는 이름 자체가 사탄하고 비슷해서 사탄 마귀 뭐 이렇게 할 때 <laughs> 사탄하고 비슷해. 근데 그 그리스 신화에서는 이것은 뭐다? 어, 크로노스다라고는. 크로노스. 자, 그래서 그 그런데 이 크로노스와 이 제우스, 바로 세턴과 주피터는 사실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예요. 그래서 크로노스가 바로 그 타이탄 신들의 왕이죠. 이게 타이탄 신들의 왕이. 타이탄족. 그리고 바로 어, 제우스는 뭐예요? 올림푸스 신들의 왕이 됐죠. 올림푸스 신들의 왕. 올림푸스 신들의 왕.
그러니까 이 제우스, 바로 주피터가 이 바로 어, 세턴, 바로 이 크로노스의 권력을 무너뜨리고 어, 신들의 왕이죠. 신들의 왕으로 차지할 때 이 전쟁, 이 두 존재 사이의 전쟁, 아버지와 아들 사이의 전쟁을 했는데 이것을 티타노마키아 십 년 전쟁이라는, 그러니까 티탄족이라고 해요. 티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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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탄, 티탄, 티타노마키아 십 년 전쟁을 둘 사이에 했어요. 십 년 전쟁. 그래서 이 전쟁의 결과로 크로노스가 패했습니다. 크로노스의 티탄족들이 패해서 어, 크로노스는 제우스에게 패, 패하여서 감옥에 갇히게 되는데 그 감옥이 바로 어, 타르타로스라는 감옥에 갇히게 돼요. 근데 그 타르타로스라고 하는 곳이 바로 그 지구의 중심이다. 지구 중심. 그러니까 지구 중심이니까 일종의 중심은 뭐예요? 중력의 중심이라요. 중력의 중심. 중력이래, 중력. 중력의 중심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세턴 토성의 의미는 뭐가 있냐면은 지구 중심, 땅의 중심. 그래서 중력, 일종의 블랙홀 개념이 있네요. 블랙홀. 빨아들인다고 하는. 그래서 크로노스의 이미지도 뭐냐면은 크로노스하고 제우스가 왜 싸우게 되냐면은, 자, 크로노스 전쟁. 크로노스가 이제 제우스하고 싸우게 되는 이유가 크로노스가 어, 그 자기의 아버지, 아버지가 우라노스가 있죠. 우라노스. 바로 천왕성에 해당되는 우라노스를, 어, 그 우라노스의 성기를 잘라가지고 낫으로 잘라서 또 자기 아버지를 폐했어요. 하면서 폐하고 자기가 왕이 됐기 때문에 에, 그 우라노스가 크로노스한테 너도 꼭 그 똑같은 꼴을 당할 거다 <laughs> 이렇게 예언을 했는데, 크로노스가 그것이 불안했던지 자기가 그 레아 자신의 그, 그 부인이 되는 그 신하고 이렇게 레아라는 여신하고의 관계를 가져서 아이를 가질 때마다 계속 삼켜버립니다. 삼켜버리는 거야, 삼켜. 크로노스의 이미지를 이제 서양의 서구권에서 이제 그림을 많이 그릴 때 이렇게 뜯어먹는, 애를, 애를 뜯어먹는, 찢어먹는, 이게 이렇게 삼키는 어떤 그런 형상을 이렇게 그려요, 많이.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블랙홀과 같은 개념, 블랙홀. 먹어, 먹어 치우는 거야, 계속. 그러니까 제우스 앞에 그 올림푸스 신들이 열한 명이 있었는데 이게 열두 번째 저기인데 그 태어날 때마다 다 잡아먹는 바람에 그 잡아먹는다는 게 뭐예요? 이게 블랙홀로 계속 먹어들이는 거야. 그러니까 나가지 못하게 계속 먹어들이니까 이게 어때? 블랙홀 개념이니까 이게 뭔가 이게 현상계로 이렇게 나가질 못하고 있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이게 그 계속 끄집어들이기만 하는 중력의 중심이 그런 개념이 된다. 그러니까 지금 어떠냐면 이건 그래서 크로노스는 또 다른 이미지가 있는데 이 크로노스는 아니지만 부가가 된 게 뭐냐면 시간의 신이다 그러네. 그러니까 시간은 뭐냐면 끊임없이 그 잡아먹는 거죠. 잡아먹는 시간이 흐른다고 하는 것은 끊임없이 잡아먹어들이는 그런 개념이다. 그러니까 이것은 종말적 시간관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죠. 정말 종말적으로 자꾸 이렇게 시간이 간다. 자꾸 종말이라고 하는 것은 세계를 파멸시키고 소멸시켜가면서 끌어들인다는 거죠. 먹어들이는 그것이 바로 종말적 그런 시간인, 시간의 신이라는 건 다른 의미에서 종말적, 종말적 파멸의, 파멸의 신, 이런 개념이 강하다 이런 거예요. 먹어들이니까, 그러니까 블랙홀이에요, 블랙홀. 시공간을 완전히 다 먹어들이는 거라. 뭐 물질과 시공간도 먹어들이는, 물질을 먹어들이면 시공간을 먹어들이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먹어들인다. 그러면. 아, 그런데 이제는 제우스가 그, 저, 레아가 제우스를 낳았을 때에 이제 더 이상 당하면 안 되니까 제우스 대신에 돌 하나를 그냥 크로노스 입에다가 쳐넣, <laughs> 쳐넣어가지고 제우스는 구출해냅니다. 제우스를 구출을 해서. 그러니까 레아가 속인 거죠. 크로노스를 속여가지고 새턴을 속여가지고 제우스를 구출해냈다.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크로노스라는 그 블랙홀에서 이기고, 블랙홀을 이기고 목성이, 주피터가 올라오는 거죠. 그러니까 크로노스라는 것이 하나의 땅이라면은 이 지구의 중심에서 끊임없이 중력으로 잡아당기면서 생명이 자라나지 못하게 그 잡아들이는 어떤 그런 의미라면은 그 주피터는 뭐예요? 그 땅의 힘을 이기고 올라오는 목성이니까 나무가 저, 그 나무라고 하는 것은 생명이죠. 또는 우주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새로운 우주를 열어가는 그 힘을 이기고 우주를 열어, 열어나가는 것을 표현한 거예요. 그럴 때에 그 제우스 대신에 그 크로노스한테 입에다가 쳐놓은 그 돌을, 그 돌이 뭐냐면은 사실은 옴파로스라는 돌입니다. 이, 이 돌인데 이렇게 뱀이 이렇게 이거 하면 요 돌이 옴파로스를, 그러니까 레아가 크로노스 입에다가 넣어준 돌이 바로 이 옴파로스라는 돌로, 이게 바로, 이게 바로 뭐냐면은 그리스어로 배꼽을 뜻해요. 배꼽을 뜻하는데 요 배꼽에 있는 알이다 그런 뜻이에요. 배꼽에 있는 알. 우주 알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의미는 결국 뭐냐, 뭐, 뭐가 되냐면은 이 알, 이 알에서 주피터가 태어나고 있는 그런 게, 그러니까 우리가 나무가 자라려면 나무에 씨앗을 뿌려야 되잖아요. 그런 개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 크로노스의 그 에다가 씨를 뿌리는 거예요. 씨를 뿌리고 제우스를 태어나게 하는 거와 같은 개념이에요. 레아가 이렇게 한 거는. 그럼 우주의 알을 크로노스의 몸속에다가 넣어가지고 제우스를, 제우스는 대신 구출해낸 거죠. 그러니까 그런 개념이다. 그러니까 씨를 뿌려서 땅에다가 씨를 뿌려서 그 옴파로스라는 돌을 뿌려가지고 옴파로스라는 돌을, 돌과, 그러니까 옴파로스라는 이 돌 자체가 사실은 제우스의, 제우스 자체가 태어난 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태어나는 이런 개념이다 그러네. 그래서 제우스가 이제 목성이 돼서 나무가 자라오르는 거지. 그런 개념, 그러니까 생명이 다시 자라오르는 그런 개념이 되는 거지. 그런 전쟁을 십 년을 하는 것인데, 그런데 여기 그 크로노스가 제우스가 그렇게 한 뒤에 그 제우스가 어린애잖아요. 갓난아이니까 이 갓난아이, 막 태어난 아이를 데리고 레아가 어디로 가냐면 크레타 섬으로 가게 됩니다. 크레타 섬, 크레타 섬으로 가서 이 만약에 크로노스, 세턴이 만약에 제우스가 살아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은 가만 놔두지 않는, 않, 않기 때문에 크로, 그런데 또 레아도 그, 저, 저 크로노스 곁에서 너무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또 의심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크레타 섬에 있는 그 요정들, 요정, 요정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요정들의 보호를 받으면서 그 중에서 특히 그 하나의 요정이 있었는데 바로 그것이 바다 염소, 아말테아가 있어요. 아말테이아가 바로 요 바다 염소짜리의 사, 상징이, 요 바다 염소짜리를 표현하는 그 상징적 그, 어, 그 대상이 둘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말테이아예요. 아말테아가 바다 염소, 바다 염소예요. 그래서 이 그 제우스가 아말테이아의 젖을 먹고 자랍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 제우스가, 제우스의 상징이 뭐냐면 제우스 상징, 제우스는 숫양으로 상징, 숫양. 숫양, 여기 양자리 있잖아요. 요, 요 숫양이 된단 말이에요. 제우스가 숫양으로 상징된단 말이에요. 양으로 상징된다. 이게, 이게 뭐냐면 바다 염소의 그 젖을 먹고 자라서 그렇거든요. 바다. 염소는 산양이잖아요. 산양. 그런데 바다 염소, 바다에 있는 염. 그래서 바다 염소짜리. 그러니까 지금 여기 뭐가 있습니까? 아, 그러니까 여기 마갈공 바다 염소짜리가 토성과 목성이 있는 거니까 바로 여러분은 유추할 수가 있죠. 아, 토성에서 목성이 나-, 올라와서 바로 바다 염소짜리 마갈궁에서 그 젖을 먹고 자라는 개념이구나. 제우스가 이제 어린 제우스가 몸에서 이렇게 자라나는 개념이구나. 이런 걸 이제 어, 이런 개념을 이게 돼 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이 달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일종의 그 자궁을 뜻해, 자궁. 그러니까 이게 자궁이, 그러니까 자궁에서 태어나가지고 제우스가 자궁에서 태어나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마갈궁, 바다염소 마갈궁의 그 아말테아의 젖을 먹고 자라는 개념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는. 그래서 그 제우스가 자란 뒤에 그 독풀을 이용을 해서 제, 그 크로노스에 대해 그 독풀을 먹여가지고 그 한마디로 토해내게 하는 그 토하는 약 같은 걸 만들어가지고 먹여가지고 속 안에 있었던 그동안 먹었던 열한 명의 그 저, 그 자기의 그 형제들을, 형제 자매들을, 신들을 토해내게 만들어 자기. 그래서 이제 전쟁을 벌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것을 이제 티타노마키아 십 년 전쟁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이 제우스와 아, 크로노스에는 이런 시나리오가 있는 것인데, 그러니까 결국 지금이 예, 어떤 시대라고 이렇게 볼 수 있냐면, 근데 지금은 또 뭐가 있냐면 여기 그 한마디를 더 말씀드리자면은 여기 지금 보병궁 자리가 있잖아요. 물병 자리가 있기 때문에 요 지금 그 물병, 지금 우리 시대가 지금 물병 자리 시대에 들어와 있어요. 현재. 그러니까 현재가 이제 물병자리 시대인데, 이 물병자리가 물병이, 물병의 무, 물은 뭐냐면은 신들이 먹는 넥타르를 뜻해요. 넥타르. 신주를 뜻하는 게 뭐냐, 불사 영생주를 뜻하는. 신들이 먹는 불사 영생주를 나눠 먹는 시대가 된다. 그런, 나눠 먹는 시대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이런 의미가, 그럼 이런 의미가 뭐냐면은, 자, 그러면은 요걸 이제는 개념 우리 몸으로 이제는, 어, 이게 개념을 잡으면은 크로노스가 또 어떠한 형상을 또 갖고 있냐면은, 크로노스는 이렇게 그 뱀 두 마리가 끄는 이, 이런 마차를 타고 다녔어요. 원래 뱀 두 마리가 끄는, 날개 달린 뱀 두 마리가 끄는, 그리고 낫을 들고 수레를 드는 그 마차지, 전차를 타고 다닌단 말이에요. 이게 요런 식으로도 표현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자, 요런 그림을 자, 인간의 몸에 적용을, 지금, 지금 인간의 상태가 어떠냐면은 사람의 상태가 요렇게 지금 여러분의 몸, 요거, 요거 보면 여러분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죠? 요렇게 뱀 두 마리가 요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요게 바로 요거란 말이에요. 요거. 그래서 여기가 바로 세턴, 세턴이 작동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그 회음부 쪽에서 세턴이 작동하면서 여기죠. 요 지점에서 새턴이 있는데 요 새턴이 거기에 잠재돼 있다가 지금 옴파로스, 바로 우주알, 우주알이 여기 들어가면서 생성이 되면서 생명의 나무가 올라오는 상황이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올해가 이제 자축, 인묘 이런 거가 다 관련돼 있는데 우리 동양적으로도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그, 어, 한마디로 그 저 이 그 블랙홀의 힘을 이기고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그 우리 위치로 보면 지금 두 번째 차크라 정도에 지금 올라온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두 번째 차크라 정도에 지금 올라온 상태다. 우리 몸으로 보면은. 그러니까 지금 인간의 몸이 지금 변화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변화하고 있는 단계적 그 메커니즘, 그것을 일, 일곱 단계에 걸쳐서 인간의 몸이 변화하면서 진화를 하고 있는데 그 진화 단계에서 두 번째 차크라가 가동되고 있다고 하는 그런 것을 암시해 주는 것이다. 이런 게. 결국에는 우리가 그 십 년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뭐냐면은 여기 크로노스의 힘을 이기고 요 몸 밖으로 요렇게 나왔을 때 요게 제우스란 말이야. 제우스. 요게 제우스. 제우스가, 제우스가 크로노스의 힘, 바로 십 년 전쟁은 뭐냐면 십무국, 십, 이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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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십의 길, 이게 또 십의 길이야, 이게. 이 십의 길을 이기고 올라오는 거야. 그럼 크로노스, 이건 제우스, 여기 이 지점은 크로노스. 여기 맨 끝에 지점은 뭐다? 일 번 차크라 있는 쪽은 크로노스. 넣었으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올라오고 있는 거죠. 올라오고 있는 과정이야. 그러니까 지금 올라오면서 뭐냐면은 그 아말테아가 키우는 개념이죠, 이제. 그래서 그 우리가 그 표현을 할 때 어떻게 표현합니까? 저, 예, 예수 그리스도를 뭐라고 그래요? 어린 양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제우스를 순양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어린 양으로 키워지는 <laughs> 과정에 몸속에서, 그러니까 이 몸속에서 여러분이 제우스가 올라오는 과정에 있다. 그런 얘기죠. 그런 과정이 바로 이 물병자리 시대가 요런 개념이다. 그런, 그런 과정, 올라오는 과정에서 여러분의 몸속에서 신들이 먹는 술이 생산이 됩니다. 신주가. 그래서 그 신비한 얘기지만은 그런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런 개념이다. 그러니까 지금이 이런 지금 징조는 제가 이제 긍정적으로 해석을 한 겁니다. 여러분이 믿거나 말거나. 자, 우리 몸이 변화하고 변화를 시작했다는 거예요, 사실은. 아니, 여러분이 신종 코로나가 이렇게 오고 이런 것도 변화의 시작이라는 걸 알려주는 하나의 그 신호들이에요, 사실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걸 알려주는 거라고, 지금 여러분의 몸이. 바이러스적인 변화, 유전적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라. 그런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몸이 본격적으로 변하기 시작한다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신호다.
그래서 이전 시대가 끝나고 크로노스 이전 시대가 종말하고 블랙홀이니까 다 종멸을 하고 새로운 화이트홀로 제우스의 시대가 열린다는 새로운 시대가 여기 그러니까 요 산이 뭐겠어요? 요게 올림푸스 산이겠죠. 요게 바로 이렇게 의미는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 제왕으로 올라온다. 올림푸스 산. 이렇게 되는 게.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신화적인 의미로 점성술적 의미는 이제는 얘기를 이제 드렸는데, 결론적으로 지금 제가 이제는 제 채널에서 강의하는 게 뭐냐면은 인간이 어떻게 신으로 변화하느냐에 대한 메커니즘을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 관점으로 볼 때 지금 이 하늘의 별자리의 점성술적 의미는 이런 어떤 상당한 나름대로의 의미를 갖췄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긍정적으로 해석해 보고 싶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